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팔월 이십사일은 하나님의 법칙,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만 골라서 고집대로 행하면 하나님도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내게 허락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에게 세 가지를 책망하십니다. 불러도 대답이 없었고 말해도 듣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만 골라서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겪을 때 그 원인은 생각하지 않고 빠져나올 구멍만 찾습니다. 자기 잘못은 감추고 억울해하는 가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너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니 가인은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심판이 왔을 때는 내 벌이 너무 무거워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하소연합니다. 자기 잘못은 생각하기 싫어하면서 당하는 것만 억울하고 불편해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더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기쁘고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